안녕하세요. 리다랩의 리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거는요, 도자기로 만든 불판입니다. 여러분, 도자기 잘 아시죠? 흙으로 수제로 만든 도자기입니다. 캠핑을 가시면 고기 거먹기에서 뭐 가지고 가세요? 동그란 그리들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근데 도자기로 만든 그리들 불판이 있다고 해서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물 좋고 아주 공기가 좋은 청정지역 순창입니다. 순창 세라믹에서 만든 불판입니다. 여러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보이세요? 이게 바로 청자 장인인 권은주 장인님께서 직접 손으로 만든 불판입니다. 자, 요 원형 불판은 주물럭을 하거나 후라이팬을 쓰거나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 짠! 자, 여기 있는 사각 불판이 삼겹살을 구워 먹는데 좋은 불판입니다. 자, 여기 불판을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자, 이게 도자기, 세라믹으로 만든 불판이에요. 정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데, 요 세라믹 불판을 만드신 청자 장인 우리 권은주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 정말 불판이 되게 거기다 고기 구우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네.
이런 불판을 어떤 계기로 만들게 되셨어요?
제가 이제 어, 청자를 어, 전공을 하고 어, 지금까지 이제 한 삼십오 년 정도의 그 요업에 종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가마는 모든 걸 다 이제 이, 다룰 줄을 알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거를 한번 음, 우리 어, 고기나 음식 하는데 한번 접목을 해봤으면 좋겠다 해서 어, 첫 번째로 지금 어, 이렇게 고기 구워 먹는 불판을 어, 제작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음.
아, 그러면 불판은 그냥 일반 불판에 비해서 어떤 점이 좋을까요?
일단은 가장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뭐 유해물질이나 이런 것은 뭐 전혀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천이백육십 도에 저희가 굽거든요. 고온에서 굽기 때문에 뭐 유해물질 정도는 이런 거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불판도 있는데 이것도 똑같이 같은 불판인가요?
음. 예, 똑같은 건데 이제 형태를 다르게 해서 부엌에서 이제 우리 어, 요리하는 그릇으로 어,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음, 음,
뭐 쉽게 이렇게 달라붙지 않고 또 고기 육질이 좀 부드러운 느낌도 좀 드는 것 같고 익으면서 빨리 요리할 수 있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그릇채로 상에 놨을 때 빨리 식지 않는다는.
음. 아, 음, 네. 아, 식지 않는 점.
네, 네, 네.
혹시 설거지하거나 이런 건 어렵지는 않을까요?
네, 설거지는 그냥 뭐 세제 없이 그냥 미지근한 물로 씻어도 씻어져요.
음. 음. 어, 기름기가 이렇게 싹 빠지나요?
네, 네, 네.
아, 네, 훌륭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 주물럭이나 이런 요리들도 조금 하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아, 네. 여기서 그러면 또 이 두 가지를 제가 이용을 해서 오늘 고기를 구워보고 여기다는 또 주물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도자기 불판은 어, 달군 다음에 구우시지 마시고 어, 처음부터 이렇게 고기를 넣으시고 이제 고기를 구우시면 됩니다.
아, 음. 그래서 이렇게 예, 살짝 이제 열이 나면서 보면은 얘가 달라붙지 않고 이렇게 익어요.
네. 네. 음.
음.
세라믹 불판의 장점은 첫 번째로 그 연기가 안 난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직접 불이 닿지 않기 때문에 아, 이제 연기는 안 나고 거의 이제 수증기 상태만 나오는 거고, 타지만 않으면 전혀 뭐 연기는 없고요.
네. 음. 이 타는 게 이 발암물질이 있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요 도자기 불판으로 구우면 이제 타지 않고 어, 이 원적외선으로 익혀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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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원적외선 효과가 고기를 빨리 익히고 어, 어, 육질을 좀 부드럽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원적외선으로 익으니까 안쪽부터 익혀진다고 들었어요.
네네. 원적외선의 그 열이 사실 뭐 아- 안으로 깊이 침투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아우, 좋은 냄새. 안쪽부터 익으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육즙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정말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아, 육즙 보이시나요? 육즙 쫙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아, 너무 이게 냄새가, 아.
보통 어 이제 뭐 가마에서 열을 가해서 굽는 어 물질들, 광물질들은 대부분이 다 원적외선이 나오는데, 특히 얘는 조금 좀 우리가 어, 시험을 해보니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여기 보면은 요렇게 표면이 맨들맨들한데 지금 요거는 코팅제가 아니죠?
그러면 이게 천이백육십 대 온도에서 달궈진 것이기 때문에 어, 어떤 상황에서도 애가 뭐, 뭐 일어나거나 벗어지거나 뭐 이런 일은 없어요.
음. 음. 아무리 높은 온도에서도 벗겨질 일이 없겠네요.
네네.
중금속이나 이런 것도 없고.
네.
불판을 만드는 흙은 일반 흙이랑은 좀 다르죠?
그럼요. 어, 이제 열을 버틸 수 있는 흙이죠.
음.
보통 우리 도자기는 이렇게 직접적인 불을 닿게 되면 깨져요.
네.
근데 이제 얘는 깨지지 않게 설계된 흙이죠.
아. 음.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 친환경적인 제품을 많이 찾으시잖아요. 이거야말로 바로 진짜 친환경 제품입니다.
음,
어, 흙으로 직접 수제로 만드시는 거죠.
음. 네네네. 음, 음,
어, 수제로 만들고 제가 왜 구워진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 보시면 보시세요. 보이세요? 맛있게 구워졌죠?
음, 육즙이, 육즙이 다른데요?
음.
음. 아니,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양념을 안 했잖아요.
네.
양념을 안 했는데, 어, 이게 간이 딱 배 있는 것처럼 쫄깃쫄깃하고, 음, 너무 맛있는데요?
제 경우인데 여기다 구워서 먹으면 이거 다른 걸 안 싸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냥 이게 먹어도 맛이 있으니까.
음.
음.
음. 정말 맛있습니다. 음. 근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죠? 근데 전혀 탄 데가 없습니다. 보통은 삼겹살을 구울 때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다가 금방 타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노릇노릇한데 촉촉하고 탄 게 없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육즙이 맛있어서 자기가 다 먹어버리겠는데, 이렇게 골을 만드셔가지고 여기로 기름이 이렇게 빠지네요. 이게 열을 유지한다고 해서 이렇게 오래 놔둬도 얘가 쉽게 식진 않죠.
네, 일단 식지 않고, 어, 다른 이런 판들을 보면 이게 뻣뻣해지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그 촉촉함을 계속 유지를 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어, 좀 탄 것 같은데? 누른 것 같은데? 근데 먹어보면 굉장히 부드러운 거예요.
음, 네네네네. 아, 저희가 고기를 구운 지 한 십 분 정도 좀 넘게 지났거든요.
음.
놔둬봤는데 고기가 아직 촉촉합니다.
음. 예, 음.
네, 아, 따뜻하고 촉촉합니다.
딱딱하질 않아요.
또 구워 먹고 있거든요. 보십시오. 연기 하나도 안 나요.
음.
아까 구웠던데 바로 그냥 올려서 구웠거든요. 뭐 닦지도 않고 했는데 보십시오. 이렇게 안 타요. 지글지글. 자, 노릇노릇했죠. 어, 근데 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늘 제 입이 많이 호강을 하네요.
<laughs>
<laughs> 보시면 이거 처음에 구웠던 건데 안 탔습니다. 양파도 역시 타지 않고 잘 익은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시듯이 계속 불판에다가 놓고 지금 따로 빼놓지 않았거든요. 계속 보십시오. 안 탔어요. 노릇노릇해졌어도 안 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시면 정말 진짜 단단하거든요. 잘 깨지지도 않아요. 불에도 깨지지도 않을 뿐더러 여기에 숟가락이나 젓가락으로 막 긁어도 긁힌 걱정이 없습니다.
음.
자, 두 번째 이 탄입니다. 이 원형 후라이팬에다가 지금 이렇게 양념한 대추 주물럭을 한번 요리를 해볼게요. 맛있는 냄새가.
이게 장점이 이렇게 쉽게 뭐 눌지 않고, 음.
네. 음. 그러면 요 원형 후라이팬으로 할 수 있는 요리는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주물럭 종류도 하고.
여기다 고기를 구워도 괜찮더라고요.
아, 여기다.
아까 같이 이렇게 여기다 고기를 구워도 괜찮고요.
네.
음, 음.
네.
음. 다른 뭐 생선을 어떻게 응용해서 구워도, 어, 예.
음. 아, 생선. 생선도 눌어붙지 않고 타지 않고 좋겠는데요?
음, 이제 아까 익는 거 있죠.
네.
어, 부드럽게 익는 거, 그런 것이 좀, 예, 유리하죠.
음. 원형 불판은 국물이 조금 있는 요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두루치기라던가, 어, 그런 거 하면 이게 국물 자작자작하게 나오면서 되게 이렇게 맛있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주물럭 요리. 네.
이제 우리 주부님들께서 이렇게 어, 요리를 하셔가지고 이채로 그대로 식탁으로 갖다 놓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그 음식을 다 드실 때까지 안 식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따뜻한 것을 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아, 이런 도자기 제품은 음. 수분 흡수율이 많이 낮다고 들었어요.
뭐 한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흡수를 하기 때문에 어,
아, 그러면 수분 흡수가 낮기 때문에 국물 요리에 정말 좋겠는데요.
네, 좋죠.
어. 사이즈가 이게 하나인가요?
아니요, 뭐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분류가 돼 있고 이게 지금 가장 큰 거예요.
네. 네. 아, 가장 큰 거.
어, 지금 보면 그렇게까지 막 끓는 것 같지 않은데 지금 고기는 다 거의 좀 익어 가죠.
네. 네. 그니까요.
예.
막 부글부글 끓는 게 아닌데 살살살살 끓는데 고기가 순식간에 익어가고 있어요.
음, 음, 음.
원적외선으로 익혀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효과가 많아요.
네. 이 제품은 세제를 쓰지 않고도 세척을 할 수 있다고.
깨끗이 씻어지네.
세제를 쓰지 않고도 이렇게 잘 닦이는 원리가 어떤 거예요?
소량의 수분을 얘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음식물이나 얘가 그게 완벽하게 달라붙지를 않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미지근한 물로 싹 씻어내면 그냥 깨끗하게 씻어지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굳이 세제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음.
어. 아, 자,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육즙이 살아있네요.
음.
쫄깃쫄깃하고, 음, 이 진짜 원적외선으로 이렇게 요리를 하니까 어, 영양소 파괴도 적고, 그리고 이제 먹어보니까 이 원재료의 맛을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음.
보면 다 이렇게 촉촉하니 이 재료들의 맛이 있는 그대로 들어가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건, 이거는 한번 요리를 해서 드셔보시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겁니다. 음. 그럼 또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음,
처음에 이걸 처음 만들어 가지고 우리끼리 한번 써봤거든요.
음. 네.
와, 대박.
아, 음, 맛있네요.
오, 맛이 뭐, 음.
드셔보실래요? 음,
오징어가 이쯤 되면 조금 딱딱해지지 않나?
음,
근데 아직도 야들야들하네요.
음. 자, 이게 요리를 정말 맛있게 먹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불판 있는데 고기가 마르지를 않았어요. 제가 먹어볼게요. 아직도 이렇게 촉촉하죠? 어, 보통 이렇게 내, 아, 이게 떨어지는 거 보세요. 이게 보통 냅두면은 이렇게 기름이 말라가지고 붙거든요.
하얘지죠. 하얘지죠.
하얘지고. 근데 기름이 떨어지는 거 보시죠?
음, 따뜻하고 아직도 야들야들해요. 퍽퍽하지 않고 아주 좋네요. 자, 그럼 오늘 순창 세라믹에서 우리 대표님이 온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친환경적이고 음식도 맛있고 원적외선 방출로 좀 음식을 고급스러운 음식을 건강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사각 불판이랑 원형 프라이팬을 만드셨는데 많이 이용을 하시면 국민들 건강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아이들 건강이 걱정이 되시는 부모님들 있잖아요. 요리를 쉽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순창 세라믹 권은주 대표님의 한 말씀을 듣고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예. 음, 안전한 먹거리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용기고요. 될 수 있으면 이 상태를 유지하려고 그래요. 수작업 쪽으로.
음, 네.
그래서 손으로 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형태, 기계로 확 찍어내는 아주 그런 막 깔끔한 형태도 좋겠지만은 조금 어설픈 듯한 이런 것도 아마 식탁에 놓여져 있으면 좀 어, 괜찮지 않겠나 싶어서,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아, 열심히 제작을 하고 또 많이 보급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함께 순창 세라믹에서 맛있는 고기를 이렇게 불판에 먹어봤는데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요 도자기 불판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